안녕하세요. 긍정확언으로 바뀌는 삶의 최정수입니다. 오늘은 2024년 11월 8일 금요일이고요. 긍정확언 139일차입니다. 오늘은 아침에 조깅을 좀 해봤습니다. 물론 새벽같이 나간 건 아니지만 아침 조깅을 하면서 좀 느낀 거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한 3km 정도 뛰면서도 불편하다 느낀 점. 그러니까 신발과 양말 사이에 자꾸 약간의 간극이 있어가지고 이게 딱 붙는 느낌이 없는 겁니다. 그게 겨울 양말을 신었기 때문에 도톰하고 잘 미끄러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마라톤 대회나 달리기 대회에 나갔을 때는 꼭 밀착이 되는 양말을 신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두 번째는 천천히 먼저 돌고 그 다음에 한 세 바퀴 정도 돌았을 때 좀 제 속도를 내면서 돌기 시작했는데, 나중에 마칠 때도 좀 점점 속도를 줄여가면서 마쳤습니다. 그래서 나의 정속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를 알았다는 겁니다. 1km당 6분 정도는 여유있게 갈 수 있고, 1km당 5분 정도면 조금 힘들지만 그래도 쭉 갈 수 있고, 1km당 4분 30초 정도 되면 이제 숨이 헥헥 차오르는 걸 느끼게 됐습니다. 정말 잘 달리는 선수는 무조건 4분 안에 들어가긴 하지만 저는 아직까지 그 정도의 실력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5분에서 5분 30초 정도 달리면 꾸준히 달릴 수 있겠다는 생각을 가졌고, 여기서 1분이라도 빨리 간다, 4분 30초 간다 하면 헥헥거리면서 달릴 수밖에 없는 거죠. 제 자신 이제 잘 알았으니까 다음에 뭐 훈련을 하던 다음에 어디 달리기를 하던 이런 것들을 잘 보고 페이스를 조절해서 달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긍정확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꾸준한 달리기로 체력을 키워 하프 마라톤을 2시간 안에 완주했다. 나는 매일 영어를 듣고 자막 없이 미국 영화를 100% 이해하며 보게 되었다. 나는 금융투자를 시작하여 자산을 불릴 수 있게 되었다. 나는 매일 긍정확언을 외치고 유튜브에 업로드하여 나와 함께 세상을 이롭게 바꾸는 1000명의 동료가 생겼다. 나는 내가 가진 경험과 지혜를 책으로 출간하여 주간주간 베스트에 이름을 올리는 작가가 되었다. 나는 경영 관련 도서를 꾸준히 읽고 상담하고 강의하였더니 방송국에서 먼저 찾는 국내 최고의 경영지도사가 되었다. 나는 모교의 초청을 받아 졸업 축사하는 자랑스러운 동문이 되었다. 나는 이 모든 것을 1년 안에 전부 이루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